괴롭힘을 당하다가 그 괴롭힘이 끝나서 이제 좀 그 한숨 놓이는 그 느낌이야. 그 느낌으로 힐링을 하는 그런 게임이네. 하, 하, 아이고 힘들었다. 겜생 친구들 안녕. 밤에 잠은 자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믿고 플레이하는 띵겜 사월호에 있는 아트 직소 퍼즐 라이브 채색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있는 그런 게임. 우리가 추천하는 이유. 그림 조각들을 이용해 역동적이고 화려한 한 폭의 그림 작품을 완성시키는 그리기 기반 퍼즐 게임입니다. 아름답고 창의적인 동화풍의 미술, 음, 그래, 이런 설명이 있고, 자, 게임 내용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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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스샷들 한번 게임을 직접 해보도록 하자. 뭐지? 이 게임은 음악이 없는 건가? 고래 먼저 맞춰보자. 요걸 끌어다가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장식이야 뭐야 이건? 머리에 길이 났어? 꼬불꼬불 길 같은데? 이건 또 뭐야? 어? 이게 저기 들어간다고? 어떻게 들어가 이게? 이게, 아, 뚜껑? <laughs> 뚜껑? 아, 잠깐만, 이상하잖아. 이거 고래 아니야? 고래인데, 아, 파도 모양이 나는 것 같고, 머리에 이거 고속도로는 왜 난 거야 저거? 요거를 여기쯤 되겠지? 이렇게. 오, 뭔가 약간 안 맞는 것 같으면서도 맞는 것 같으면서도, 자, 음악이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 이거는 어딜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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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배경음악은 나중에 따로 깔아야겠다. 잔잔한 음악으로, 힐링 같은 음악으로 요렇게. 오, 그림이, 오, 아, 이 그림 말고 땅, 지금 여기 보면 이십일 분의 팔이라고 돼 있는데 스물한 개를 다 맞춰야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지금은 다 알려주면 재미없지. 내가 이걸 못할까봐? 그만 알려줘라. 나 바보 아니다. 그리고 <laughs> 머리에 왜, <laughs> 왜 나뭇가지가 머리에, 뭐지? 이게 그 판타지 그림인가? <gasps> 고래 위에 집이 있어. 그런가 보다. 오, 이거는 고래 학대 아니야? <laughs> 고래 머리 위에다가 왜 집을 지었을까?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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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문. 그 다음에 아직 많이 남았어. 굴뚝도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머리에다가 또 나무를 쑤셔 심어 넣어. <laughs> 좀 잔인한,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잔인한 것 같기도 하고. 창문들 만들어주고, 고래, 자, 이렇게 상상 속의 그림일 거야. 요거 요렇게 상추도 하나 달아주고, 깻잎도 달아주고, 요렇게. 요거까지 하면 완성인가? 어때? 참 쉽지? 어, 움직인다. 어, 고래가, 고래를 염색까지 해놨어. 어, 조금 이제 학대하는 느낌이 들긴 들어. 자, 다음.
이번에는 이 번 그림 차례대로 요거를 하나 보다. 요렇게 몇 가지 있나? 에이, 되게 많다. 이 뭐야, 백 개가 넘는다? 오유, 이게 뭐야? 저거, 오야, 시간 때우기는 좋겠다. 근데 시간 때우기 그 재미는 없어. <laughs> 재미는 없고 그냥 또 음악도 없는 게 아쉽고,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오면서 요 분위기에 맞는, 그러면은 좀 더 이게 차분하게 정신을 가다듬으면서 힐링하면서 할 만도 한데, 오, 내가 한번 이제 직접 맞춰보지. 이게 큰 테두리야. 그렇지? 이 그림은 무슨 그림일까? 벽난로에 뭔가 활활 타는 그런 그림 같기도 하고, 어, 이게 벽난로라고 치면은 불이 있어야겠지? 불은 당연히 가운데 요쯤, 여기쯤. 어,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불이, 불이 나는 게 아닌가? 그럼 요거 아니야? 불 위에 이 주전자가 있어야 될 것 같고, 먼저 보이는 건 뒤에 벽돌 같은 거. 그래 그래, 요렇게. 아니라고? 그러면은 밑바닥. 음, 그리고 생선을 구워 먹나? 야, 이거 생각보다 어렵잖아. 순서가 또 있나 보다. 장작을 만들고. 아니야? <laughs> 어려워. 야, 이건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뭐야? 순서가 바닥을 했으니까 이제 벽을 하면 되겠지. 어, 이번엔 됐어. 아, 그러네. 순서가 있어. 그렇구나. 자, 불. 아, 불이 먼저 들어갈 수 없는 게 장작이 있어야 되는 거야. 요소가. 그리고 밑에 카페트 깔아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불을 넣을 수 있는 거지. 활활활. 불 위에다 생선을 놓으면 되나? 아니, 고양, 고양이를 놓으면 안 되지, 당연히. 고양이가 생선을 구워 먹는 그런 그림 같아. 자, 요렇게. 아니, 아니야. 요거, 요거, 액자 같은 거랑, 그 다음에 꽃, 꽃을 이렇게 놓아주고, 주전자. 주전자가 위에 있고, 이거는 뭘까? 이게 이제 데피는 그런 기계 같아. 수도꼭지가 달렸네. 그 위에 주전자를 놓고, 그 다음에 뒤에 장식, 이런 것들. 아니, 이런 식이면은 너무 쉽잖아. 이게 퍼즐이라기보다는 어, 그냥 음, 너무 쉬워. 아무튼 생선 다 <gasps> 생선을, 아, 저기 저건가 보다. 그 자린고비 있잖아. 이거 생선 소금에 절여갖고 한번 쳐다보고 밥 한 숟갈 먹고 <laughs> 한번 쳐다보고 밥 한 숟갈 먹고 그런, 그런 건가 보다. 주인이 되게 짠돌인가 본데. 자, 이렇게 생선을 매... 주인이 그러면은 고양인가, 고양이네 주인이. 자, 이거 이렇게 달아주고. 어, 이거 왜 안 달려? 됐다. 이거는 어딜까? 이건 어딜까? 꼬리? 꼬리? 아니고, 꼬리가 아니면 뭐야? 생선을 써는 그림인가? <gasps> 생선 잡는 그림이야 이거? 생선 <laughs> 뭐 썰은 건가? 이거 이게 무슨 그림일까 이게? 닭을 잡는 건가? 아, 아니야. <laughs> 어깨동무하는 그림이었어. 난 닭모가지 잡아서 <laughs> 멱다는 줄 알았는데. <laughs> 어깨동무야, 어깨동무. 아, 이런 거구나. 음, 그림 하나만 더 해보자.
아, 내 마인드가 조금 저기 조금 그런 건가? 자, 이번에는 무슨 그림일지 예상을 먼저 해보자. 삼 초 준다. 예상. 그리고 이번에 오십오 개나 있어. 이야. 어. 이번에는 이 밑에 요거 봐서는 크리스마스 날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면서 선물을 바라고 있는 사람일까 뭘까? 아, 인물은 없는 것 같아. 사람이나 어떤 주인공은 없는 것 같아. 먼저 밑바닥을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사다리가 있네? 사다리가 왜 있을까? 사다리 맞아? 어? 사다리가 있어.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여기 문이랑 트리 큰 거 큰 거부터 하면 되겠다. 큼직한 거. 요거 요렇게. 얘도 정확히 안 하면 안 달아지네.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길까? 아니, 비슷하긴 한데 아니야. 저거는 밑에 그 까는 거. 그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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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는 건데 그 위에 뭐가 이게 떨어진 건가? 이거 아니고. 어, 뭘까? 뭐 그 상표 같은 건가 보다. 동그란 걸 찾으면 돼. 아무튼 이런 거? 어, 이게 맞아. 이거일 수도 있고 뭐 다른 동그라미일 수도 있겠지만 이거야. 뗄 수도 있나? 아, 뗄 수는 없고. 문도 한번 달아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커다란 거 뭘까 저게? 벽에 뭔가 걸려있는 것 같은데? 어, 이게 쉽지가 않구나. 시계? 시계야 뭐야 이거는? 시계가 아니라 장식품 같긴 한데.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게 뭐 그림이 뭔지 모르겠어. 일단 벽, 벽을 설치해야겠지. 그치? 이렇게. 그리고 뒤에 이 네모난 거, 트리 뒤에 네모난 거 뭘까? 창문인가? 창문인 것 같다. 아하. 그리고 트리 반쪽이 이게, 요것도 내가 막 저거 완성하는 건가? 음, 벽에 뭔가 걸려있는데 사진 같은 거, 요런 거 찍어야 되네. 이런 거는, 어, 이거, 이건가? 아니야. 약간 달라. 어, 요거다, 요거다. 요거, 요거. 아닌가? 아니야. 아, 그럼 요거다. 아, 맞았어. <laughs> 어, 됐고. 장식품도 하나하나 다, 아, 이거 참, 귀찮은 게임이구만, 이거. 여긴 것 같아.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하나하나 달 게 많아, 너무. 아, 요건 한번 완성을 해보자. 자, 이거. 아유, 아니라고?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힐링 게임 아니네. 스트레스 받는 게임이네. 야, 이거 지금, 어, 쉽지가 않아. 이거는 여기고. 요 밖에 요건 뭘까? 밖에 사람일까? 요걸 한번 찾아보자. 창밖에 있는 거. 창밖에 뭐가 서 있을까? 뾰족한 거 위쪽이.
한번 찾아보자. 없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훑어보자. 처음부터. 오른쪽 끝에부터 훑다 보면은 나오겠지. 위쪽이 뾰족하단 말이야. 요거다, 요거. 요거? 우와, 뭔지 모르겠어. 지나가는 사람 같기도 하고 그림이 음... 그림 같잖은 그림 같아서 저게. 오케이. 또 맞췄고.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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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는 뭘까? 아, 그림 알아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알아볼 수 없는 그림이라서 음, 스트레스 받아. <laughs> 힐링 게임 아니야 이거. 스트레스를 견디는 게임이네. 이게 스트레스 해소 게임이 아니라 얼만큼 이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는지 인내력 테스트. 요거는 요게 여기 달려있을 리는 없잖아. 그지? 오, 아, 이게 참. 하나만 딱 찍고 그거를 노려야겠다. 예를 들면은 이 주머니. 주머니 하나를 딱 노리면은 주머니만 찾아서 돌려. 한 바퀴 돌리고 없진 않겠지. 그렇지. 요거 요렇게 타겟팅해서 딱 잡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뭘까 이게? 저렇게 생긴 거. 왼쪽 위가 뾰족하고 이거 아니야. 이거다 이거. 이게 뭐야? 도대체 뭐가 걸려있는 거야? <laughs> 뭐 알 수가 없어. 어, 여기, 여기, 요건 요거 같아. 오케이, 됐어. 이제, 이제 뭐, 어, 이제 반도 못했다고? 와, 생 노가다 게임이네 이거. 생 노가다에 눈 아프고 스트레스 받는 그런 게임이야. 왜 이거를 띵 게임이라고 추천했을까? 어? 그쵸. 어, 이거, 이거, 이거 어디 하나 얻어 걸리겠지. 막 갖다 눌러보면은, 끌어다 놓으면은 어디 하나 얻어 걸릴 거야 이거. 어휴, 요거? 오, 우, 참고 견디자. 참고 견디다 보면 그림 한 편이 완성될 될 거야 이거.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 조금만 참자. 음, 조금만 네모. 자, 요 숫자 일이야? 아, 이 숫자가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겠고. 아, 여기, 아이, 잡다한 것들도 되게 많아. 요거 하나 찍어보자. 자, 요거 아니야. 자, 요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동그란 거 다 갖다 껴보면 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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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요거. 자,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러면 동그란 거 요거, 요거다, 요거. 아, 아니야. 그럼 이거겠지. 아니라고? 그럼 저기에 해당되는 게 없는데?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아, 이게, 이게, 아, 이게, 이게 스트레스다. 아, 요거, 요거? 아니야. <laughs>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 이렇게 힘들어, 이거. 뭐 이렇게 힘들어. 그만할까? 아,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조금만 참자. 지금 땡글땡글 요거. 그래, 큼직큼직한 거부터 해야 돼. 먼저 이거를 이렇게 꽂고 이거를 하나씩 다 다는 거네. 아, 그러네. 동그라미. 이게 일은 뭘까? 일은 어디야? 일은 요건 아니야. 요건 아니야. 그냥 동그란 걸 달아야 돼. 이게 여기 어디 분명히 달려. 이렇게. 와, 이건 뭐 거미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라스트 하나. 어허, 무슨 그림인지 역시나 모르겠어. <laughs> 이런 젠장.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요거가 있는데 이거 도대체 뭘까? 저거 없는 것 같은데 저거는? 이게 여기 아니면은 저기에 도대체 뭐가 들어가? 어? 없지 않아? 이런 모양 없지 않아? 이런 모양도 없지 않아? 아, 이건가? 아, 이건 좀 우. 그럼 요건 뭘까? 이건가 보다 이거. 아, 이렇게 되네. 아, 이제 반 조금 넘었어. 아, 양말들 이번에는. 이놈의 양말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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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그 다음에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그렇지. 이렇게 지겹고 어, 귀찮은 만큼 어렵진 않아. 근데 지겹고 귀찮단 말이야. 그만큼 나중에 완성했을 때 그 쾌감, 음? 자, 기쁨, 그런 거를 느끼라고 만든 게임이지. 그러니까 스, 스트레스를 일단 팍팍 줘. <laughs> 이렇게 귀찮게 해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맞췄을 때 이 그림을 감상하는 그, 그 느낌으로 힐링하는 그런 힐링 게임이네 이게. 그냥 힐링 게임이 아니라 먼저 괴롭힌 다음에 <laughs> 힐을, 힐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게임이야 이거. 자, 요거 요렇게. 어, 이제 거의 다 되나? 저, 저거 저거 자, 자, 그, 어딘가 차, 차, 차. 아유, 야, 저, 야, 귀찮아. 야, 귀찮아. 아유, 진짜 귀찮아. 음, 자, 아유, 요거 새, 새 그림 어딨어? 야, 이 새 그림 없잖아. 이거 없잖아. 이거 없잖아. 요거, 요거. 아, 다 돼간다. 제발 끝내고 싶다. 그러니까 아, 중간에 끝내면은 찝찝할 것 같아서 끝까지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어, 이게 아니라고? 이게 아니라고? 이게 아니라고? 여기. 어, 이거는 없나 보다. 이건 애초에 어, 있는 게 아니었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게 지금 어딜까? 어딜까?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럼 요건 맞추는 게 아니었어. 맞추는 것처럼 생겼지만. 이렇게. 아, 아. 괴롭힘을 당하다가 그 괴롭힘이 끝나서 이제 좀 그 한숨 놓이는 그 느낌이야. 그 느낌으로 힐링을 하는 그런 게임이네. 하, 하, 아이고 힘들었다. 그래, 이런 게임.